가야의 새롭고 재미있는 소식을 전하는 구지봉 전파국 시간입니다. 안녕하세요. 국립김해박물관 조선경입니다. 이번 구지봉 전파국은 가야 문화 전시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특별한 곳을 방문했습니다. 아라가야의 역사를 고스란히 담은 함안박물관이 새 단장을 마치고 다시 문을 열었는데요. 오늘 함안박물관에서 조영한 학예연구사님 모시고 전시에 관한 이야기 나누어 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함안박물관 재개관을 위해서 많은 밤, 많은 새벽을 이 건물과 함께 한 조영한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함안박물관 상설 전시실이 새롭게 개편되었다고 들었습니다. 개편 이전과 어떤 점이 달라졌을까요?
함안박물관은 아라가야의 왕과 귀족의 무덤인 말이산 고분군을 아름답게 바라볼 수 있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이천삼 년 시월에 개관을 해서 십구 년이 된 건물이 되겠습니다. 건물이 오래되다 보니까 많이 노후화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많은 유물들이 발굴이 되고 전시할 유물들이 엄청나게 폭발적으로 증가를 하였습니다. 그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고자 저희 박물관에서는 리모델링 및 증축 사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개편 이전의 전시는 선사시대에서 근대에 이르기까지 함안 전반의 역사를 다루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전시를 개편하면서 그 아라가야를 중심으로 아라가야 이전인 그 지질에서 선사, 그리고 아라가야 이후인 신라와 통일신라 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일 전시실은 아라가야 형성 이전의 선사시대를 살펴볼 수 있는데요. 어떤 공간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잘 보셨습니다. 이 전시 공간에서는 아라가야 형성 이전의 선사시대를 다루고 있는 곳입니다. 함안에서는 본격적으로 사람이 살기 시작된 것은 청동기 시대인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경남 해안권에서 유행하는 붉은 간토기가 주로 나타나지만 남강 유역에서 확인되는 형태도 함께 확인되고 있습니다. 융성했던 청동기 문화는 아라가야가 형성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이 전시실은 아라가야 유물을 보러 가기 전 도입 부분인 것 같습니다. 아라가야는 어떤 나라였나요?
아라가야는 기원 전후한 시기에 형성이 되어서 육 세기 중엽 무렵까지 그 한반도 남부 지역을 지배했던 가야의 여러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어, 유적의 분포로 보면 고분군 같은 경우에는 그 넓은 영역에 분포하고 있어서 곳곳에 이제 사람들이 살았던 흔적을 확인을 할 수 있고요. 남강 유역을 중심으로 한 법수면 지역에 토기 생산 유적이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아라가야의 중심지는 지금의 가야읍 지역입니다. 이 가야읍 중심지를 모형으로 만들어 놓은 곳인데요. 왕성지로 알려져 있는 가야리 유적이 이곳에 있습니다. 가야리 유적을 중심으로 왕과 귀족의 무덤인 말이산 고분군, 그리고 국가적으로 행사 또는 중요시설로 추정되고 있는 당산유적의 대형 건물지, 봉산산성, 이렇게 이제 그 지배계층의 삶과 죽음의 공간, 그리고 중심된 유적들이 밀집 분포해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삼 전시실에는 다양한 종류의 토기들이 보이는데요. 아라가야 토기 문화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아라가야는 토기의 나라라고 부를 만큼 특히 토기 문화가 발달하였습니다. 먼저 그릇 받침입니다. 어, 종 모양의 어, 다리를 가진 긴 그릇 받침, 그리고 반구형의 수발부를 가지고 좁고 긴 다리를 가진 그릇 받침 같은 경우에는 함안의 특징적인 그릇 받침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여기 두 기가 달려 있고 어, 돗자리 무늬가 새겨진 항아리, 기하학적인 무늬가 새겨져 있는 뚜껑, 이것들 같은 경우에는 함안의 대표적인 어, 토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라가야 지역에서는 오리, 사슴, 말 같은 동물이나 집, 배, 수레, 등잔, 뿔 등 다양한 사물 형태의 상형토기들이 발견되었습니다. 풍요를 기원하거나 죽은 이 안식을 염원하기 위해 만들었을 것으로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말이산 사십오 호분에서 상형토기가 확인이 되었습니다. 함안은 우수한 그 예술성을 가진 상형토기들 많이 만들었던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사슴 모양 토기는 발굴 당시에는 목이 확인이 되지 않았었습니다. 발굴 과정에서 어, 목이 별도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목의 위치가 몸통과 좀 멀리 떨어져 있는 걸로 봐서는 일종의 제례의식을 치르면서 목을 쳐내고 매장을 해왔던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목을 친 이유는 아마 추정컨대 저 사슴을 저승으로 먼저 보내는 그런 의식으로 파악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짝이는 금속류의 유물도 전시되어 있는데요. 혹시 금동관인가요?
지금까지 아라가야 지역에서는 반짝거리는 뭐 금속류의 유물들이 많이 확인되지는 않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어 사십오 분 출토 유물을 보존 처리하는 그런 과정에서 특이하게 생긴 형태의 유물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분석한 결과 금동관으로 그렇게 파악이 되었는데요. 어, 크게 형태를 보면 머리에 바로 쓰는 방식이 아니고 어, 유기질로 만든 그런 모자에 부착한 그런 대관으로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좌우에 그 봉황을 배치를 하고, 봉황의 경우는 주로 백제 지역 또는 고구려 지역에서 유행하던 그런 문양이 되겠습니다. 제작 기법적으로 보면 동판을 뚫어서 만든 투조 기법을 사용을 하였습니다. 표면은 수은을 활용해서 아말감 기법으로 금도금하였습니다. 이러한 제작 기법 그리고 형태의 관은 삼국 그 주변 나라에서 확인되지 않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아라가야 독자적으로 생산한 금동관으로 파악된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 거대한 돌은 말이산 십삼 호분 발굴 과정에서 확인된 뚜껑돌입니다. 무덤 주인공이 누워 있었을 때 어, 남쪽을 바라보고 볼 수 있는 위치에 이 어, 돌이 있었습니다. 이 돌이 어, 유물이 된 이유는 홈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 홈을 어, 고고학자와 어, 천, 그 고천문학자들이 공동으로 분석한 결과 어, 별자리 이미 어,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기 새겨진 별자리는 어, 여름철 남쪽에서 볼 수 있는 현재 여름철 별자리가 되겠습니다. 현대의 별자리로 전갈자리와 궁수자리가 되겠는데요. 어, 지금까지 별자리가 발굴된 사례는 어, 고구려와 지금 여기 아라가야의 함안 지역이 유일하다 보니까 두 군데의 연관성을 앞으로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사 전시실은 저희 국립김해박물관에서도 볼 수 있는 전형적인 아라가야 토기와 또 그렇지 않은 아라가야 토기들도 함께 전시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 전시실은 아라가야의 대외 교류를 알 수 있는 유물을 모아놓은 곳입니다. 어, 대외 교류를 알고자 한다고 하면 어, 전형적인 아라가야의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다 알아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최근에 파리산 칠십오 번에서 출토된 청자입니다. 지금까지 그 가야 지역의 중심지에서는 중국계의 청자가 발굴된 사례가 없었습니다. 이 청자 같은 경우에는 연꽃잎을 새겨 놓았고요. 어, 이러한 유물은 어, 천안이라든지 풍납토성에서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어, 모두 중국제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요. 중국 남조의 홍주요에서 생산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기는 오 세기 후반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오 세기 후반은 아라가야가 가장 융성하던 시기입니다. 그러고 볼 때 아라가야가 가장 융성하는 시기는 중국, 일본, 어, 바다 건너 어, 넓은 지역에 교역 활동을 했던 사실을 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불꽃무늬 토기는 아라가야의 대표적인 토기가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불꽃무늬 토기는 함안 주변에서 확인됐지만 경상권 그리고 전라권, 바다 건너 오사카, 나라, 교토를 중심으로 한 간사이 지역, 그리고 시코쿠 지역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아라가야의 대외 교류 양상을 알 수 있는 하나의 지표적인 유물이 되기도 합니다.
오 전시실은 아라가야 멸망 이후의 함안 역사를 살펴볼 수 있습니다.
삼국사기에 따르면 아라가야는 법흥왕 때 멸망한 것으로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고고학적인 발굴조사 성과를 볼 때 육 세기 중엽경까지는 존속했던 걸로 그렇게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아라가야는 신라에 의해서 대병으로 복속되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굳이 대병이라는 것을 강조하였던 걸로 봐서는 아마 아라가야는 신라에 격렬하게 대항하였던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신라는 아라가야를 복속하고 나서 성산산성이라고 하는 산성을 쌓았습니다. 신라가 이 산성을 쌓은 이유는 본인들이 복속한 아라가야를 효율적으로 통치하기 위해서 쌓았던 것으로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성산산성 발굴 결과 기와 인장 등 유물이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으로 볼 때 성산산성은 군사적인 목적뿐만 아니라 정치, 행정의 중심지였던 것으로 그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있는 부분이 성산산성을 만드는 과정에서 부엽층이라고 하는 토목기술을 적용한 그런 토층을 그대로 띄워온 곳입니다. 여기에서 다량의 목간이 확인되었습니다. 신라의 수치체제라든지 관직 관등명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알 수 있어서 고대사 연구를 하는데 일차적인 사료로서 큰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함안박물관을 한 바퀴 둘러보았는데요. 혹시 이 유물은 꼭 봐야 한다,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 전시를 개편하면서 보물급의 유물들을 대거 전시에 반영하였습니다. 어, 전시를 준비한 입장에서는 하나하나 다 중요한 유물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은 꼭 보셨으면 하는 유물들은 최근에 어, 조사 연구 성과를 반영한 사십오 번 출토 상형토기, 그리고 금동관, 어, 그리고 십사 호분에서 출토된 천문개석, 그리고 칠십오 호분에서 출토된 청자는 꼭 보셔야 되지 않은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관람객분들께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
이번 리모델링 사업으로 전시시설을 대폭 개선하였습니다. 어, 기존에 어, 깝깝하던 전시장을 개방감 있게 어, 교체를 하였고요. 그리고 남녀노소 그 유물을 관람하시는데 불편함이 없으시게끔 유물 배치를 최대한 낮추려고 노력을 하였습니다. 어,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을 활용을 해서 유물이 돋보이도록 전시를 하였습니다. 아마 어, 여러분들이 찾아오신다면 만족하시는 그런 관람이 될 것 같습니다.
네, 함안박물관 나들이하기 참 좋은 곳이니 꼭 한번 방문하셔서 가야 문화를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많이들 관람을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